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전 세계를 상대로 관세 공격을 하고 있는데요. 미국에 수출해서 돈을 벌고 있는 상대국이 관세를 내게 해서 미국 재정을 충당하겠다고 합니다. 미 정부 대변인도 언론 브리핑에서 비슷한 얘기를 했는데요.
A tax hike on foreign countries that again have been ripping us off. Tariffs are a tax cut for the American people, and the president is a staunch advocate of tax cuts, as you know.
레빗의 답변에 AP 소속 조시 보크 기자는 즉각 반발하고 나섰는데요. 레빗의 말을 가로막으며 질문을 이어갔습니다.
I'm sorry, have you ever paid a tariff? Because I have. They don't get charged on foreign companies.
That's it.
They get charged.
그런데 한 기자가 관세는 물건을 수입하는 미국 국민이 낸다고 하는데 이게 무슨 뜻일까요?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와 미국이 TV를 만들 수 있고 우리나라는 100만 원에 미국은 150만 원에 TV를 만들어 판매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사람들은 비교 우위가 있는 우리나라 TV를 사려고 할 거예요. 따라서 우리나라 TV가 전 세계에 수출되면서 TV의 국제가격은 100만 원에 형성돼요. 미국 국민들도 100만 원보다 비싼 미국 TV를 사려고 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미국 내 TV 산업은 점점 사양산업이 되어 사라지게 됩니다. 자유무역으로 피해를 보는 TV 산업을 보호하기 위해 미국 정부가 TV 수입에 관세를 부과하는 걸로 가정해 볼게요. 관세는 외국에서 물건이 수입되어 들어올 때 나라에서 부과하는 세금이에요. 국제가격과 국내 가격의 차이만큼 또는 그 이상 관세를 부과하게 되면 수입품의 판매 가격이 높아져 미국 TV 산업은 가격 경쟁력을 갖게 되어 보호됩니다. 그럼 관세는 누가 낼까요? 우리나라가 TV를 미국에 수출하게 되면 미국의 수입업자가 납세 의무자가 되어 관세를 납부하게 됩니다. 그리고 수입업자는 손해를 보지 않기 위해 TV 판매 가격에 관세를 포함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미국 소비자가 부담하게 됩니다. 결국 수입국 국민이 실질적으로 관세를 부담하게 되어 관세는 간접세의 의미가 있습니다. 따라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관세를 많이 부과할수록 미국 국민들의 세금이 늘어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관세 부과로 누가 좋고 누가 안 좋을까요? 일단 수입품 가격이 높아져 미국 생산업자가 가격 경쟁력을 갖게 되어 유리해집니다. 그리고 관세 수입이 발생되어 미국 정부의 재정 수입도 늘어나게 됩니다. 반면에 수출업자는 관세로 미국 내 판매 가격이 높아져 판매가 줄어들게 되어 경영이 악화됩니다. 미국 국민들도 이전보다 비싼 가격의 물건을 사야 해서 불리해지고 결국 소비를 줄이게 됩니다. 이렇게 미국 국민들의 소비가 줄어들면 기업의 매출도 줄어들게 되고 이는 고용 또는 임금 감소로 이어집니다. 고용 또는 임금이 감소하면 다시 소비가 감소하게 되는 악순환이 반복되어 결국 경기 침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미국은 과거 100년 전에도 과도한 관세를 부과한 경험이 있는데요. 이때도 소비 감소, 고용 감소로 대공황이 심화되는 이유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과도한 관세 공격을 하는 이유로 여러 가지 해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과도한 관세 정책은 장기적으로 심각한 경기 침체로 이어질 수 있고 이는 선거에서 공화당의 참패로 이어질 수도 있어요. 이러한 경제적 정치적 리스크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대통령이 과연 얼마나 관세 공격을 지속할 수 있을지 관심을 갖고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울 것 같네요.